아, 양손 양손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토요일 저녁 공연 와주셔가지고 오늘 무사히 공연 잘 마쳤습니다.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항상 어, 왜요? 아, 그쵸. 약간 오늘 깁스한 느낌 해봤는데, 어, 근데 너무 더워요 지금. 벗을까? 너무 더워. 여튼 이걸 벗어야 되나? 그래도 사랑해야 하니까. 여튼 어, 재밌게 잘 보셨나요, 공연? 네, 오늘 또 오랜만에 주광이 형이랑 예원 누나랑 또 희수랑 수영이랑 같이 합을 맞춰서 재밌게 잘 공연했습니다. 와. <laughs> 네, 오늘 또 토요일 저녁이잖아요. 실내 먼지가 많네. 토요일 저녁이니까 다들 즐거운 루드윅이 여러분의 즐거운 주말의 한 조각이 되셨길 바라며. 아유, 먼지가 많아요, 먼지가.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 아, 아, 네. 그냥 더 위로의 마음을 담고 싶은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. 네. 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음. 그래서 더 뭔가 강하게 교감하고 싶은 느낌의 그런 느낌을 선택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청진기. 괜찮아요. 네. 그러니까 처음에 마리가 찾아와서 그 정체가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실 그 당시에 베토벤이 굉장히 어떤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는 시점이었거든요. 음악가가 귀머거리가 됐다. 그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, 그래서 처음에 딱 보니까 아, 이 사람들 지금 나 놀리러 왔구나 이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제 뭐야 이제 이거 보자마자 이제 막 그렇게 화가 막 났었는데, 근데 이제 마리가 설명을 해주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, 내가 오해했구나. 그럼 한번 드러나 볼까? 이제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예, 약간 거기 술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서 조금 미끄러웠어요. 책상을 딱 짚고 걸었습니다. 감쪽같이 넘어갔죠. 다행이에요. <laughs> 중요한 장면이라서 약간 저도 놀랐는데 그래도 아주 번개같이. 그러면 <laughs> 더 할 얘기 없으면 우리 할까요? 여기서 해요? 네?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야.